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박지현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아, 시흥 월곶포구 축제 아주 굉장한 축제답게 정말 사람도 굉장히 <laughs> 많이 오셨어요. 네, 오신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멋진 무대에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굉장히 기쁩니다. 오늘 노래 열심히 하고 갈게요. 여러분도 신나게 노세요. 아셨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재작년에 이 시흥 월곶포구 축제 왔었는데 그때도 정말 사람이 많았는데 어, 올해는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. 춥진 않으세요? 네, 날씨가 굉장히 추워져가지고 여러분.